i30 N TCR 경주차를 운전한 드라이버가 우승을 기뻐하고 있다. 사진 현대차 현대자동차는 i30 N 기반의 경주차 i30 지난 6일부터 8일까지 중국 저장성에 소재한 저장 지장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열렸으며 7일 예선을 거쳐 8일 두 번에 걸쳐 결승이 치러졌다.
N TCR이 TCR 투어링카 레이스, 투어링카 레이스 인터내셔널 시리즈에 처음 출전해 데뷔전을 우승했다고 10일 밝혔다. TCR 연간 총 10회 개최되고 중국 대회는 9번째 경기로 열렸다.
인터내셔널 시리즈는 i30 N TCR은 결승 1에서 우승과 12위, 결승 2에서 4위와 6위를 기록했다. 대회에 출전한 i30 N TCR은 2년 연속 독일 뉘르부르크링 24시 내고 레이스를 완주한 i30 N을 기반으로 개발됐다. 2.0L 터보 직분사 엔진을 경주용으로 튜닝해 약 330마력의 최대 출력을 낸다. 20년 이상 경력의 베테랑 레이서 가브리엘 타퀴니, 이탈리아와 알란 메뉴 스위스가 i30 N TCR 드라이버로 참가했다. 대회에는 i30 N TCR 외에도 아우디 RS3 LMS, 폭스바겐 골프 GTI, 혼다 시빅 타입 R 등 글로벌 제조사들의 쟁쟁한 경주차 약 21대가 현대차 관계자는 이번 대회를 통해 얻은 다양한 실전 데이터를 바탕으로 성능을 더욱 개선시켜 올해 말부터 i30 N TCR 차량을 전세계 프로 레이싱팀을 대상으로 판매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출전했다. 현대차 184,501.37K 월드랠리 챔피언십 WRC 참가 경험을 쌓으면서 경주차의 주행 성능과 내구성을 지속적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냈다는 평가다.
김정훈 한경닷컴 기자 렌논 한경. 사진 현대차 인터내셔널 서킷을 달리고 있는 i30 N TCR.
컴 중국 저장.